대부분 경찰관들이요, 흑하고 동수저 사이에 있어요. 거의. 이게 재밌는 게 서울에 있으면 거의 흑이에요. 서울에 있으면 거의 흑수저예요. 집안이 좀 살면 경찰 안 시켜요, 서울에서는. 게다가 지방 흑수저 출신들이 다 올라가잖아요, 수도권으로. 그쵸? 경쟁률이 낮기 때문에. 지방은 은수저까지 있어요. 저는 심지어 금수저도 봤어요. 지방은 경찰관들 중에 은수저, 금수저가 간혹 있습니다. 땅부자들이 많아요. 근데 서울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 흑수저야. 이러한 요인들에 의해서. 이 흑수저의 문제가 뭐냐면요, 제 자신과 제 집안과 그리고 제가 겪어왔던 그 모든 흑수저, 은수저, 동수저 경찰관들을 보고 분석한 거예요. 일단 삶의 정보가 없어요. 유용한, 쓸만한 정보들이 없어요. 무슨 얘기냐? 인생 살면서 남들보다 앞서 나가에 있어서 유용한 정보 없이 살아. 정보 없이 살아왔어. 제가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요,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뭐 부모님한테 듣거나 제 주변 사람들한테 듣거나 이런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런 이야기하는 것은 집안이 좋은 사람들은 부모들이 기본적으로 해주는 이야기야. 부모님이 밥 먹을 때 다 해주는 이야기예요. 기본적인 이야기야. 제가 그걸 느꼈어요. 기본적인 이야기예요, 그냥. 근데 흑수저 경찰관 분들 이런 이야기를 거의 못 듣고 사는 거예요. 정보가 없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저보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랑 먹고 그 사람들의 자녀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이야기를 하는지, 그러니까 어떠한 사고를 가지고 사는지 이런 것들을 보잖아요. 제가 봤잖아요. 잘난 사람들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이미 하고 있어. 밥상머리에서 밥상 교육이 된다니까. 밥상 교육이. 밥상 교육에서 이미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때 이야기를 해요. 은수저 이상의 학생들은 그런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듣고 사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않으면 저희는 부딪히면서 얻어요. 부딪히면서. 흑들은 삶에서 부딪히면서 막 깨져가면서 뒤통수 터져가지고 피 철철 나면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얻게 됩니다. 뒤통수 깨지면요, 죽을 수도 있고 멘탈이 날아갈 수도 있고 중간에 좌절할 수도 있고, 뭐 요즘 히키코모리 취업 포기도 나오고 청년들의 좌절이죠. 이런 게 부족한 거야. 왜냐면 깨져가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지금 취업 안 되시는 분들 보시면 대기업 지원하는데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학위는 좋은데 취업 안 되시는 분들 보면요, 그, 그분들의 특성을 잘 보면 이런 코칭을 못 받았어.
자격은 지금 돼. 자격은 지금 되는데 적절한 코칭을 못 받아가지고 안 되는 거야. 스킬이 부족해서. 정보하고. 정보하고 스킬에서, 예, 정보하고 스킬면에서 금수저들한테 안 되는 거예요. 밥상머리 교육을 이미 받고 있는, 밥상 코칭을, 밥상 코칭을 받고 있는 금수저들한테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코칭이 안 되니까. 서울권에서 자, 중위권 대학 나와가지고 좋은 대학 나와서 솔직히 서울에 중위권 이상 대학 나오려면 전국 십 퍼센트잖아요. 공부 잘하는 걸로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좀 한 사람들이야. 근데 중위권 나와가지고 안 돼, 취업이 지금. 대기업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포자기 하죠, 자포자기. 근데 이런 코칭이 됐다 하면 결과는 달랐다. 결과는 다를 거다 이거예요. 자, 이 얘기를요, 지금 현재 경찰, 현재 경찰관들, 순경, 공시생 출신분들, 그냥 맨땅에 헤딩해서 왔잖아요, 솔직히. 네, 솔직히 공무원 하는 게 제일 좋고, 그렇죠? 현실적인 선택권에서 가장 좋은 게 공무원 아닙니까? 지방 뭐 흙수저 출신분들, 솔직히 말해서 서울에서 은수저 이상 분들 공무원 안 시키잖아요. 그런 분들 거의 본 적도 없고. 아무튼 이분들을 보시면 그냥 공무원이 가장 좋아 보이고, 그리고 어, 성격적인 특성이 정의감이 있어요. 정의감이 있고 좀 착해요, 사람들이. 제가 느끼는 건데 경찰분들이 착해. 그리고 약간 순박해요. 순박하고. 그리고 어, 그리고 공부, 공부머리는 뭐 중간 이상 가고, 그렇죠? 그 몸, 그 운동도 좋아해, 대부분. 이런 심리적 공통이 있다니까요. 특성이 있어요. 그렇지만 중고등학교 때 뭐 상위 십 퍼센트는 못 들어갔지. 그래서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사이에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중간 이상이야, 머리가. 그러니까 된 거죠. 자, 이런 분들이, 자, 여러분들이 밥상에서 부모님들한테 미래에 대한 설계 정보를 막 초등학교 때부터 듣고 자랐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경찰을 했을 것 같아요? 경찰 했겠죠. 경대로 갔겠지. 경대. 경대나 동국대로 갔겠지. 진짜 경찰이 정말 하고 싶었고 부모님 입장에서도 이놈은 경찰을 시켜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었으면요, 경대나 동대로 보냈겠죠. 이런 코칭을 했겠지. 코칭을 해서. 근데 이게 안 된 거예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암울한 거예요. 저도 아버지가 공무원의 고졸 출신이에요. 그래서 이런 코칭이 안 되는 거야. 공무원이 최고다. 그런 이야기만 하는 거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서울로 이제 대학교를 갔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많이 부딪히고 깨지고 하면서 많이 깨우친 거예요. 제가 제 스스로. 그러기 때문에 나중에 어, 대학원도 가고 나의 전문성을 살려야 되겠다.
이제 이런 동기부여가 된 거죠, 사실. 왜냐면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꿈을 꾼 사람들이 많았어요, 주변에. 그냥 단순히 아, 나 공무원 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뭔가 해보자. 나도 미래를 꿈꾸고 남들이 대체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이십 대 초반부터 그렇게 꿈을 꾸어서 노력하는 애들이 있었던 거야, 주변에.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 그렇지 않았으면 저도 순경시험 봤을 것 같아요. 제 특성상 저도 이제 경찰에 맞고 경찰을 좋아했고 부모님이 공무원 시험을 되게 선호하셨고 했기 때문에 저도 순경으로 들어갔을 것 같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런 코칭과 주변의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뭐 이제 교육 얘기가 나와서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금수저 이상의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해외에서 학교를 다녀보고 이런 경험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생짜로 지방에서 중고등학교 다 나오고 스무 살 되기 전에 해외 한번 못 나가보고 그런 인생 살았잖아요. 맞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모님의 설계에 의해서 해외 경험을 했다 쳐봐요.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 어디 미국 가서 국제학교 경험을 해보는 거야. 일 년, 이 년 동안. 그리고 중학교 때 어디 나가서 학교도 다녀보고 그런 거야. 그런 경험이 있었다라고 생각해보세요. 가정을 해봐. 여러분들이 그럼 경찰 했겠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 정보에 있어서의 불균형이 심하다는 거예요, 흑수저들이. 심각해요, 이게. 여러분들 심각해요. 진짜 심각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잘 파악해야 돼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지. 아, 나의 인생이 이랬구나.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극복해야 되는 것들이 제가 계속 설명하는 겁니다. 영어를 해라. 학위 따라. 그래야 부족한 것들을 우리가 흑수저로서 채울 수가 있는 거야. 집안 좋은 애들이 갖지 못한 것들을 가질 수 있는 거. 그게 수사잖아요, 수사. 그거밖에 없어요. 수사밖에 없다니까. 걔네들은 금수저 이상의 잘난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유학도 다녀오고 뭐 부모님이 지원도 잘해주고 하지만 얻을 수 없는 게 수사밖에 없어요. 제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아무리 부자여도 수사는 못해요. 어떻게 할 거야? 네, 뭐 돈 많다고 강력계 형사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사라는 어마어마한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경찰에. 이게 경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했어요. 아, 경찰에 이 메리트가 있겠구나. 소방, 교정 이런 게 안 되잖아요. 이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요. 흑수저 경찰관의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 이러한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거, 이러한 현실을 받아들여가면서 바꿔나가려는 그런 걸 해야 된다니까요. 이러한 자각이 없으면서 뭐 경위 빨리 가보자, 승진시험 죽으라 하고 한 십 년 동안 승진에만 목매달고 아둥바둥 살아. 오십 대. 근데 오십 됐더니 경정 너무 힘들고 안 돼. 그럼 이제 경감 퇴직이야. 그러면 이제 삶의 이제 의미를 찾기가 힘들죠. 근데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준비를 하는 거야. 현실은 흙수저 집안이지만 어, 뭣도 모르고 코칭도 제대로 못 받고 경찰에 들어왔지만 그래도 경찰에서 할 수 있는, 수 있는 수사라는 막강한 공권력, 이것을 이용하자. 이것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딱 잡고. 이걸 누가 잘해요? 경대 출신 무지 잘하잖아요. 경대 분들은 이미 어렸을 때부터 다 코칭을 받아요. 경대 분들도 제가 많이 만나봤지만 흙수저 출신이 있고 은수저 이상 경대 출신분들이 있어요. 이제 흙수저 분들은 학비 내기 어렵고 군면제 받았으니까 옛날에 그런 메리트 때문에 그냥 뭣도 모르고 공부 잘하니까 간 케이스가 있고, 은수저 이상 분들은 코칭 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법시험을 보던지 아니면 이제 로스쿨 가서 이렇게 변호사 해서 이 테크트리 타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이제 코칭 받는 이 두 부류로 나뉘더라고요. 경대라는 곳에 가면 모두가 동일하게 같은 정보를 공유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등해져요. 경대 가도. 순경은 아니야. 완전히 달라. 그런데 순경 경찰관분들은 들어와서도 정보의 불균형이 있어요. 입직 전에도 부모 집안에서의 정보 불균형이 있잖아요. 근데 입직 후에도 그대로 가. 입직 후에도. 여기서 이제 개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입직 후에도 정보를 어, 균형화하는 작업을 해야죠. 이 현실을 진짜 하루라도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멋 모르고 그냥 공무원 생활 즐기겠다 이러시면 결국에는 시간은 흘러가고 나중에 그 갭은 벌어진다. 예, 경대랑 경관부 분들하고 그 갭은 계속해서 벌어져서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런 실질적인 이야기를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 이렇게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월급 얘기도 했고, 예, 시야 얘기도 했고, 세상은 너무 넓고 경찰이란 조직은 대한민국 내에서 보면 뭐 큰 조직이지만 그 조직을 벗어나면요 더 큰 시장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다 염두를 하세요. 저도 몰랐어요. 저도 유학하기 전에 몰랐죠. 여러분들과 똑같아요. 똑같이 그냥 공무원 하는 그런 사람이야. 월급 나오면 좋아하고, 이십 일 날 월급 받으면 들어오면 아, 월급날이네? 어, 좋아하고, 그날 뭐 월급이 다 분산되지만 다 들어왔다 잠깐 들렸다가 다 도망가지만 뭐 그런 거에 만족하고 살다가 이제 점점 저도 이제 균형화하는 작업을 한 거죠. 제 나름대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고 마인드가 변하고 하다 보니까 시야가 달라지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흘러 들어온 거예요.